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오늘은 저 혼자 마인크래프트 마인픽셀에서 머더를 한번 즐겨볼 건데요. 한번 머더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. 머더 미스터리 Go! 뿌쭈브! 오호! 뚜뚜뚜뚜뚜뚜뚜. 머더 퍼센트가 12%인데 이 정도면 걸릴만하다. 이 정도면 걸릴만하지. <laughs> 아, 시민. 오케이. 열심히 금을 모아서 살인자를 저지해보죠. 빰빰 빠밤 빰. 금 주세요. 금금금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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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서로 경계하는 거 봐. 오, 깜짝이야. 아니, 손을 휘둘면서 오면 오해한단 말이에요. 일단은 저분이 그거고, 아까 <gasps> 뭐지? 이게, 사람이 머더보다 무서워. <laughs> 살인자보다 그냥 기본 사람들이 다 뭐야? 몇 안 남았어. 자, 뭐야? 4명밖에 안 남았어. 이거 그냥 막 학살했는데? 이건 머더가 학살한 거야. 와, 잘한다. 그 틈을 타서 막 사람이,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핑크색 머리 스킨인 것 같거든요? 아닌가? 이 사람인가? 핑크색 머리인 것 같아요. 핑크색 머리. 왜냐면 그 바로 앞에 빨간색 시체가 있었거든? 아, <laughs> 뭐지? 빨리빨리 모아야 돼. 4개만 더, 4개만 더, 4개만 더, <laughs> 4개만 더. 어머나! 아! 아깝다! 아깝다! 아까워! 거의 다 이겼는데 완전 너무 아깝다. 쌌는데. 와, 아까워. 완전 다 이긴 거였는데. <laughs> 다음 판 가도록 하죠. 이번엔 진짜 머더 걸리겠지? 12%, 8%다. 안 걸리면 이상한 거다. 걸려야 된다. <laughs> 한번 해보자. 아니! 난 오늘 머더 걸릴 운명이 아닌가 봐. 왜 머더 안 걸리지? 머더를 한 판을 안 걸리네? <laughs> 왜? <laughs> 머더 하고 싶어요. 저 머더 자신 있단 말이에요.
아, 아쉽다. 아쉬우면 아쉬운 대로 시민으로서 열심히 하는 수밖에. 슉! 휘! 짜란! <laughs> 어? 어? 오! 이제 활동하나봐요. 안녕하세요. 뭐야? 누구한테 쐈거든? 누구야? 이 중에 머더 있나봐. 아, 머더다! 저 사람이 머더네. 파랑색 옷을 입은 그 딱 외국인분 스킨. 어? 나이스 승리! 내가 뭐 하는 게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첫판 이후로 뭔가 임팩트가 없어. 나의 아, 요번엔 나도 뭔가 역할 하고 싶은데 저도 역할 주세요. 이번에 역할 걸리겠지? 좀. 마마! 제가 살인자네요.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면 어떡하지? <laughs> 일단 머더가 되는 순간 다 죽여요. 이렇게 깐트롤 하면서 다 죽이는 게 아주 좋아요. 왜냐면 이 사람이 금들을 모으잖아요? 그렇기 때문에 금을 못 모으게 <laughs> 깐트롤 깐트롤. 어디 계세요? 뿌어가 갑니다. <laughs> 뿌살인자가 가요. 어디 어디 계세요? 오케이, 저기 위에. 일로 오세요! 들킨 거, 아. 에이! <laughs> 어허, 이리 오시죠. 아! 까비! 까비, 까비. 어허! 이리 오세요. 뿜어나요. 뿜어나요. 이리 오세요. 나이스! 4명 남았다. 어디 있냐? 대충 뭐 이런 데 숨어 있다거나. 어디쯤 계시려나? 호호. 날 못 본 사람도 있을 테니까. 나이스! 탐정 처치! 안녕!
<laughs> 나이스! <laughs> 회전 해오리 <laughs> 하면서 없애줬어요.
A few moments later.
나이스! 떨어져 죽었어요. 나이스! 백발백중! 보상! 예! <laughs> 오호, 이겼다! <laughs> 예측했다! <laughs> 자, 그러면 한번 머더 마지막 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판도 뭐 내가 이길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. <laughs> 출발! 빰빰! 아, 심의! 역시 머더를 한번 하고 나면 퍼센트가 떨어져가지고. 옛날 초반에 여기 이렇게 숨어 있었거든요. 태경이랑 양옆으로 서서 요렇게 올 수 있으니까 화살을 이렇게 서로 땡기고 있었어요. 그래서 잡았던 적이 있는데, 어? 그리고 제가 숨는 곳을 겸사겸사 좀 알려줘야 되겠다. 아, 저쪽 방이었던 것 같아. 이쪽 방. 이쪽 방에 많이들 숨거든요. 여기? 요렇게 서서 여기 점프를 잘해가지고 저기를 이렇게 올라가면 잘 안 보여요. 카메라 시야가 간당간당하게 보일랑말랑하거든요. 저기를 숨거나 아니면 여기 위에 왕자 자리 쪽에 가면, 오후, 이 왕자 쪽에 가면 자리에 이렇게 올라가서 아우! <laughs> 안돼! 안돼! 설명하고 놀다 죽어버렸어! <laughs> 에잉! 죽어버렸잖아. 로비로 이동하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, 아깝다. 막판 빼고는 다 승리를 하긴 했는데 마지막 전판이랑 첫 번째 판이 확실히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무아의 하이픽셀 서버 머더 미스터리 게임을 한번 즐겨봤는데요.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, 오늘 영상이 반응이 좋고 재밌다면 다음에 누구랑도 같이 해주세요 하고선 댓글 적어주시면 그분을 초청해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모두 안녕!